과거가 있을 수 있고 현재에도 오피스 와이프 같은 여사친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래도 찝찝함은 숨길 수가 없죠. 그 찝찝한 남편의 여자 이야기를 오늘 첫 이야기인데도 저는 어우, 기대가 완전 됩니다.
누가?
우리 첫 번째 김옥경 마담님의 이야기 듣겠습니다.
네. 아, 삼십사 년의 공력 방송 경력.
아, 네.
아, 나도 십 년 후에 이 사람이랑 바람 피워도 되죠?
아, 제가 처음 나왔는데 어, 남편 바람 폈던 얘기나 해야 돼서
오.
아, 진짜?
마음이 조금 아픕니다만 할게요. 저는 사실 예전 남자가 음, 바람을 펴서 가슴 아프게 헤어졌던 그런 과거가 있어요, 저한테. 그래서 사실 좀 어, 그게 상처로 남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만난 지금의 남편을 그러니까 초창기 만날 때부터 좀 예의주시하고 경계를 하고 제가 관리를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여자가 생기면 어떡할까. 그래서 어, 처음부터 관리를 했는데 지금의 남편이 좀 이게 음주 가무도 좋아하고 친구들이랑 술 먹는 것도 좋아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잘 돌아다니는데 나이트클럽을 자주 가고. <laughs> 예, 예, 아이, 거기 가면은 솔직히 술만 먹나요? 뭐 즉석 만남도 있고 그래서
그렇죠.
부킹도 하고, 예.
네.
그때도 제가 걱정이 좀 되고 좀 빈도가 잦길래 걱정이 되고 그래서 어 제가 또 거기 있는 담당 웨이터를 포섭을 해서 남편이 뜨면은 좀 연락을 해달라.
네. 어야.
그래가지고 실제로 어 가서 그 장소에 가서 무대 위에서 외간 여자랑 브루스 치고 있는 남자를 잡아서 온 적도 있고.
우와. 대박.
근데 그때만 해도 뭐 어, 새로운 여자 생기면 안 돼 생각을 했지만 과거의 여자랑 뭐 다시 만나고 이건 생각도 못한 게 아, 저만 해도 한번 지나간 남자를 돌이켜본다거나 그 남자랑 다시 만나서 뭐 애정이 싹 튼다거나 이건 상상도 못하고 그게 되지를 않거든요.
음. 나도. 음.
근데 어, 저희가 만난 지 한 사, 오 년쯤 됐을 거예요. 그때도 거의 사실혼 관계였고 그랬는데 거기다가 좀 권태기도 왔어요. 사, 오 년 만나다 보니까. 그러니까 서로 실망도 좀 하고 그래서 좀 싸움도 자꾸 그럴 때였는데 그날은 외박을 했는데 음. 좀 다른 때보다 연락이 더 심하게 안 되는 거예요. 밤에 몇십 통을 했는데 다음 날 오후 늦게까지도 연락이 안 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아, 술 먹었나? 걱정이 더 됐어요. 혹시 술 마시고 뭐 사고라도 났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더 돼가지고 아니야, 그건 아닐 거야 하면서도 너무 늦게까지 안 오니까 전화가 그러다가 오후 늦게 왔는데 제가 어제 뭐 했어?
음.
그랬더니 아이 뭐 아이 그냥 아이 뭐 술 먹고 뻗었어. 근데 맨, 맨날 했던 레파토리예요. 근데
예, 예.
남자들은 꼭 딴 일 있으면 술 먹고 뻗었대.
글쎄 말이에요.
어. 제일 편하니까.
맨날 맨날 어디서 뻗었대.
어.
근데 그날은 그 말을 듣는데 느낌이 싸한 거예요.
아, 있어, 있어.
촉이 왔어, 촉이 왔어.
그냥 이상해. 그래서 그날따라 제가 뭐 집으로 들어와서를 안 하고 우리 밖에서 만나서 얘기 좀 해.
아.
그랬어요.
아.
그래가지고 밖으로 나갔어요. 여자 만났지?
어.
딱 이랬어요. 다 안다는 듯이.
어.
여자 만났잖아. 딱 이랬더니 대답을 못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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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더니 눈을 못 마주쳐.
아.
그 순간에 머리를 싹 스쳐가는 이름 하나가 있어요.
어, 왜 그렇지?
예전에 과거에 어, 지금의 남편이랑 만났던 한 십 년 전쯤 만났던 여자인데 갑자기 그냥 떠올라서 이건 가명입니다만 유경이지? 딱 이랬어요. 그냥 다 안다는 듯이. 설마 거기서 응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아니야, 응 안 되지.
응, 그래.
어. 그러니까 너무 다 안다고 생각을 했나 봐. 그리고 이 남자가 거짓말을 원래도 잘 못해요. 근데 근데 설마 그 말에 대답을 하는 순간에 내가 그래서 아, 지금 만나고 있다는 거야?
순, 순수하시구나. 순...
뭐 했는데 계속 우물쭈물 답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못 참겠는 거예요.
네.
세게 나가자. 그래서 당장 불러 그 여자. 내 앞에 데려와. 그랬어요. 그랬더니 처음엔 아이, 만나서 뭐해? 뭐 이러는데 데려와. 내가 봐야겠으니까 데려와. 난 안 부를 줄 알았어요.
당연히 안 불러야죠.
제 앞에서 전화를 해요.
어, 나 미치겠다.
너 좀 나와야겠다. 근데 그 말투가 너 좀 나와야겠다? 아주 그냥 그쪽이 사귀고 있는 여자 같아.
그래, 왜냐면 한 번 만난 게 아닌 느낌이네.
그렇죠, 느낌이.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어, 너 좀 나와야겠다면 변명이 아니잖아. 그렇지. 아니, 왜냐면 처음 만났으면 설명을 하거든.
혹시 나와줄 수 있어?
어.
미안한데 막 이렇게.
딱 나왔는데 전 생각하기에 그 여자에 대해서 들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 좀 더 더 예쁘고 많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제 눈엔 별로 예쁘지도 않고 하다못해 좀 심술맞아 보이기도 하고 별로예요.
이쁠 줄
그러니까 그게 더 자존심이 상해. 나는 그거보다도 못한 거잖아. 그래가지고
못생 여자 만난 거를 되게 자존심 상해.
예.
어, 맞아.
뭐 솔직한 얘기로 더 잘난 여자 만났어도 자존심은 상하겠지만 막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그래서 딱 왔는데 어제 그래가지고 딱 앉았길래 그때까지만 해도 우화를 떨고 어, 예, 제가 성함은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어, 내가 막 여기가
두 분이 십 년 전에 만났었는데 지금 뭐 어, 십 년 후에 만나가지고 다시 그럼 사랑이 싹 터서 뭐 다시 만나신다는 얘긴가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네, 저 이, 이 사람 사랑해요. 이러는데 내가 그 순간
야, 옆에 병 있었어.
야, 이거 오에스티 하나
진짜.
아니, 자신 있으니까 나온 거야.
야, 이거 대박이다.
그 다음이 더 있지.
아니, 잠깐만. 그럼 그, 이 얘기를 들은 남편은?
남편한테도 물었어요. 네. 자기도 그러면 지금 뭐 그 감정이 싹 텄다는 얘기야? 자기도 둘이 그럼 서로 어, 지금 그렇다는 얘기야? 그랬는데 거기서 응.
과연.
저는 완전히 패배자가 된 거예요. 이유 없이.
만약에 거기서 남자가 응 안 했으면 다 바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봐봐, 자신 있으니까
아, 잠깐만. 그건 아니죠.
아니죠.
응이라 그래야지 그럼
아, 얘기 좀
옆에 나온 여자가 우리
네.
와, 우리가 더
옥경 마다님이 남편하고 결혼하기 전이라는 걸 알고 온 거야?
음. 아, 그 얘기를 물었어요. 뭐라고 물었냐면은 아, 우리들이 거의 같이 살고 있고 지금 사실혼 관계고 지금 살고 있는 거 관계를 다 아시는데 어, 아시잖아요. 근데 지금 그쪽이 바람인 거예요. 이러면서 어, 어. 근데 저한테 이렇게 당당하실 수 있는 건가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네, 그랬더니 네, 두 분 관계 알고 있어요.
그때까지도 아직 어, 평정심을 가지고. 오.
결혼하신 건 아니잖아요.
오.
너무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 순간 제가 물었어요. <laughs> 어이가 없어서 아니 그러면 어, 두 분이 이렇게 십 년 만에 만나가지고 또 사랑을 하셔가지고 만나시면은 저는 그러면 또 십 년 후에 이 남자 다시 만나면 되겠네요? 이랬어요. 어이가 없어서.
아, 그 제목이 그거구나.
그랬더니 그 여자분께서 하시는 얘기가 그 꼴은 제가 못 보죠. 어머.
오.
이미 그 둘이 사귀어. 내가 여기에 끼어든 사이 같은 거예요.
그거를 못 본대.
자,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 남자를 못 주겠다. 뺏길 수가 없다.
그 생각이 들어요?
그 생각이 들어.
왜, 왜, 왜?
그 전에 저라면은 아니 그 전에
아니 여, 아니야 여자들은 그래요.
아,
저라면은
이거 여자와 여자의 문제야.
여자들을 제가 여자예요.
그쪽은 남자 같아.
아니
아, 제가 여자예요.
남자 같아.
남자야.
근데 막상 저도 그럴 줄은 몰랐던 게 저도 예전에 이런 일이 있으면 저 어이가 없네.
예. 어.
잘해봐. 니네 그러다 벌 받는다.
그리고 나가야 왜, 왜,
뭐 이러고 멋지다. 그러고
가야지.
보통이.
나는 그 여자가 나올 때까지만 해도 이 남자가 별거 아니야, 아유 아니야 아니야 하고 말릴 줄 알지 진짜 불러낼 줄도 몰랐고 이 상황까지 올 줄도 모르는 거야.
응이라고 할지도 몰랐고.
근데 그 순간에 자존심 상하게 이 남자를 못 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저도 모르게 소주를 제가 못 마셔요, 맥주밖에. 근데 소주를 벌컥벌컥 마셨어요. 음. 그러고 나서 얘기를 잘해야겠다 했는데 너무너무 초라하게 구질구질하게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아, 소주 먹고 눈물 나.
거기서 진짜 펑펑 울면서 거기까지 운 것까진 좋아. 거기서 너무 구질구질하게 남편한테 정말 이런 얘기는 여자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평상시에 생각했던 말들이 내 입에서 줄줄 나오고 있는 거야. 뭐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아, 이거 정말 싫어. 그러면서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너 사업할 때 내가 뭐 돈도 어떻게 해주고 뭐 이런 얘기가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고 내가 거기서 나중에 지금 생각해도 그게 너무 빨리고 싫은 거예요.
어, 구질구질해, 일단은.
나중엔 정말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마셨는데 그 여자를 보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러고 저랑 얘기를 하다가 제가 거의 기억도 없이 가지고 집에서 쓰러졌어요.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났어요. 근데 일어났는데 딱 눈을 뜨면서도 어제 있었던 게 꿈이었으면 좋겠다. 지옥인가? 그러고 나서 옆을 딱 보는데 남편이 있어요.
오.
근데 그 순간 더 빨리게 남편이 있는 게 왜 안도가 돼.
어머.
그 여자한테 안 갔구나.
아, 맞아.
그러면서 내가 너무 초라해지고 그 성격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러네. 어, 그러네. 그게 먹혔어, 먹혔어.
근데 그거는 아니 근데 그거는 좋아.
그러니까 예.
그 여자한테 안 간 거는 좀 덜 비참해.
예, 그런데 그 남자가 어떤 모습에 그랬는지 제가 구질구질하게 굴었는데도 뭐 때문에 그랬는지 그다음부터는 끝내고 와가지고 저한테 그다음부터는 정말 잘했어요. 근데 이게 그냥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제 마음은 진짜 자꾸 나도 벌떡벌떡 일어나서 그 생각이 나면 자존심 상하고 미칠 것 같은데
복수 심리가 엄청날 것 같은데.
그 생각도 들었어요. 이 남자 두고 봐라. 내가 그랬지만은 내가 어떻게 하나 봐라 했는데 근데 그러다가 그 후로 어, 십오 년을 더 그러고 같이 살다가 작년에
반복되면 복수도 안 나와.
어머.
만난 지 이십 년 만에 결혼식을 올려고. <laughs>
아, 작년에.
그랬어요.
야, 야, 여기 이 얘기에서 박수가 나올 줄 몰랐어요. 마지막에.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내가 잘한 건지 그 남자를 안 잡았던 게 더 잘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야.
아니
근데
근데 왜,
근데
음.
왜 이십 년 만에 결혼식을 그렇게
예, 결혼식을 왜 진짜 안 하고 살던 것도 있었는데.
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왜? 결혼식 와서도 왜? 이랬는데 제가 저희 아버지 돌아가신 지가 한 육 년이 넘었는데 납골당을 갔어요. 음. 갔는데 거기 우리 엄마가 꽃 뒤에다가 편지를 써놓았더라고요. 아빠한테. 아, 여보, 하늘나라에서 애들 잘 네. 부탁해 하는데 거기에 어, 여보, 옥경이 결혼 문제 해결되게 해주세요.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전 여태까지 얘기를 안 하셔서 괜찮은 줄 알았더니 나이 다 돼가지고 환갑 가까이 되는 애가 저러고 식도 안 올리고 저러고 사는 게 굉장히 불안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 효도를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결혼하자. 그래가지고 하게 됐는데 또 하나는 그동안 또 뿌린 것도 많고 한번 회수를 좀 해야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었던 게 남들 자녀 청첩장 보낼 때 본인 결혼식 청첩장 보내서 죄송하지만 저는 자녀가 없으니까 또 청첩장 보낼 일은 없을 거니까 걱정 말아라. <laughs> 그러면서 웃으면서 파티하고 다 박수 쳐주고 놀았어요.
아이고, 오늘 얘기 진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